부쩍 줄어든 머리숱 때문에 고민이신 분 계신가요? 우와, 생각보다 많으시네요. 없는 사람들만 아는 서러움 흑흑. 특히 사진에 찍힌 내 모습을 볼 때면 어떤 건지 아시죠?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. 오늘은 탈모 때문에 속상한 여러분들을 위해 집에서 할 수 있는 탈모 치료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모발 모발. 자, 첫 번째 치료법. 바로 두피 마사지입니다. 두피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모근을 튼튼하게 해준대요. 마치 땅에 물을 줘야 작물이 잘 자라는 것처럼 두피도 건강해야 머리카락이 쑥쑥 자라겠죠? 손가락으로 두피를 꾹꾹 눌러주거나 원을 그리면서 마사지해주면 시원하고 좋답니다. 하루 오 분 투자할 가치 충분하겠죠? 두 번째, 탈모 샴푸 사용입니다. 시중에 탈모 샴푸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. 막 광고도 많이 하고 뭐가 뭔지 헷갈릴 텐데 성분을 꼼꼼히 따져보고 자신에게 맞는 샴푸를 고르는 게 중요해요. 탈모 샴푸는 두피를 깨끗하게 하고 영양을 공급해서 탈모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대요. 샴푸 사용법도 중요한데요. 손으로 거품을 충분히 내서 두피 구석구석 마사지하듯 씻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세 번째, 건강한 식습관 유지하기. 머리카락도 영양분을 먹고 자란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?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골고루 섭취해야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어요. 특히 검은 콩, 견과류, 등푸른 생선은 탈모 예방에 좋다고 하니까 자주 챙겨 먹으면 좋겠죠. 단, 맵고 짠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은 좀. 네 번째, 충분한 수면 취하기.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회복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잖아요. 두피도 예외는 아니죠. 잠을 푹 자야 두피 건강에도 좋고 머리카락도 튼튼하게 자랄 수 있대요. 하루 일곱, 여덟 시간 정도는 푹 자는 게 좋다고 하니 오늘부터 일찍 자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? 자, 마지막 다섯 번째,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. 탈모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어주는 게 중요해요. 좋아하는 취미를 하거나 친구들과 수다를 떨거나 운동을 하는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보세요. 자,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탈모 치료법 다섯 가지를 알아봤습니다. 물론 이 방법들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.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혹시 탈모가 심각하다면 꼭 병원에 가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오늘부터 우리 모두 등모합시다. 아자아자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하시면 새로운 꿀팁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답니다. 그럼 안녕!